이수형님 어서오세요. 아니 타임! 발소리 안 들렸음. 야, 저 스킨 발소리 안 들려? 아니, 아니 내, 내, 내 이어폰 잘못됐나? 아씨, 뭐야? 아니 지나갔어. 아, 이거 뭐야 이거 스킨? 아, 발소리가 안 들려. 아니 진짜 말도 안 된다. 이 애니메트로닉스 장인분이 쓰는 건데, 야 이거 <laughs> 잠깐만요. 다, 다시 보기 한 번만 더 볼게요.